교내 셔틀버스 증설에 대한 학생들의 목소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팔월 저희 DKBS는 이에 관해 취재를 진행했는데요. 단국대학교 학생팀은 셔틀버스는 계속해서 늘리고 있고 수요가 있다면 더 늘릴 계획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학생들의 생각은 다릅니다. 저희 DKBS가 지난 사일부터 이틀간 진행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총 오백구십삼 명의 응답자 중 구십구 점 이 퍼센트에 달하는 오백팔십팔 명이 교내 셔틀버스 증차가 필요하다고 답했습니다. 그 이유로는 수요에 비해 공급이 부족하다, 우리 학교 학생이 등하교 시 가장 많이 이용하는 버스인 십일 번 버스의 배차 간격이 너무 길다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학생팀의 교내 셔틀버스 증설에 관해 문의하자 하교 셔틀버스의 경우 수요에 비해 공급이 부족하다는 점을 인지하고 있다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이에 따라 학생팀은 지난 십일일부터 노선별로 두 대씩 총 네 대를 증설했습니다. 반면 등교 셔틀버스의 경우 증설 계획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학교에서 진행한 수요조사 결과 수요에 비해 실제 탑승자 수가 적어 수요조사를 완전히 믿기 어렵다고 하는데요. 이에 학생팀은 직접 셔틀버스 탑승 현황에 대해 모니터링에 나섰습니다. 현재 우리 학교 등교 셔틀버스는 이른 시간대에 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학생팀의 설명에 따르면 이는 한정된 예산 내에서 더 많은 학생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인데요. 학생팀은 직접 현황을 모니터링한 결과 학생 대다수가 아홉 시 십 분 이전에 셔틀버스에 탑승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따라서 셔틀버스를 이용하는 학생은 이미 이른 시간대에 대부분 등교했으므로 기존에 운영 중인 버스로도 충분하다는 판단을 내렸다는 겁니다. 그러나 학생들의 입장은 다릅니다. 우리 학교로 통학하는 주요 교통수단은 십일 번 버스와 셔틀버스인데요. 십일 번 버스는 배차 간격이 너무 길며 심지어 사람이 많은 등하교 시간대에는 버스를 타지 못하고 보내야 하는 경우가 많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른 아침 시간대뿐만 아니라 사람이 몰리는 등교 시간대에는 항상 한 시간 일찍 집에서 나와야 한다는 겁니다. 이에 해결책으로 언급되는 것이 셔틀버스이지만 시간대가 다양하지 않아 활용하기 어렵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교내 셔틀버스에 관한 문제는 부족한 버스 개수만이 아닙니다. 설문조사에 따르면 교내 셔틀버스가 지연된 경험이 있냐는 질문에 육십삼 점 육 퍼센트에 달하는 삼백칠십칠 명의 학생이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지연되는 경우가 가장 많았으며 십 분에서 십오 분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심지어는 버스가 아예 안 온 경우를 경험한 학생도 있습니다. 학생팀은 셔틀버스의 지연에 관해 꾸준히 운수업체에 이야기하고 있으며 학생들의 민원 역시 바로바로 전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천안역에서 출발하는 등교버스의 경우 주변에 마땅히 기다릴 곳이 없어 조금 떨어진 곳에서 대기하다가 오기 때문에 시간을 맞추는 데에 어려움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더불어 버스가 안 오는 경우는 버스가 제 시간보다 조금 일찍 도착했으나 이미 학생들로 버스가 가득 차 먼저 출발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학생팀은 하교버스 증차와 더불어 새로운 노선에 관해 고민하고 있는데요. 이에 관해서는 내년 혹은 내년 셔틀버스 운영 이전에 수요조사 결과를 반영하여 조율할 예정이라 밝혔습니다. 그러는 한편 모든 학생의 수요를 다 맞춰줄 수 없다는 데에 학생들의 양해를 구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학교 학생들의 주요 통학수단인 교내 셔틀버스 증차 및 개선에 대한 목소리는 계속되고 있으나 학생들의 불편함은 여전합니다. 학교 측은 신뢰도 있는 수요조사를 통해 학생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학생들이 제 시간에 맞춰 안전하게 등하교할 수 있도록 다방면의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DKBS 뉴스 김재현입니다.